성령을 거역하는 죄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31절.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존재이다. 우리의 영이 자라면 우리는 성령을 받은 자로서 내 생명의 가치관을 가지고 중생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게 된다. 구원의 진리를 알고 내 생명이 왜 이 땅에 온 줄 알면서도 죄를 짓는 경우도 있다. 하나님은 그들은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시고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시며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는 싫어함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그냥 내버려 두셨다. 바울은 이것을 가장 저주받는 삶이라고 하였다. 신약에서의 죄는 구약보다 훨씬 엄격하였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동기를 보신다. 구원받고도 죄를 짓는 자는 다시는 돌이킬 기회가 없게 된다. 사람의 모든 죄와 후기방은 사함을 얻을 수 있으나 성령을 거역하고 훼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전에서 죽은 것을 잘 생각해 보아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해서는 안 된다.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께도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한다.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살려고 한다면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은 큰 죄악이 된다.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이다. 그런 사람이 성령을 후기방하고 거역하는 자이다. 우리가 영원한 형벌에서 벗어나는 길이 무엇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다. 우리가 아는 바를 행해야 영원한 죄에서 벗어날 수 있다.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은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29절. 하나님을 알되 우습게 아는 경우가 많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밟았다고 하였다. 신앙생활이 귀찮아졌고 귀한 주님을 천한 존재로 전락시켜버리는 자들이 이러한 무리들이다. 우리는 얼마나 주의 일을 하고 믿었는가? 예수님을 부끄럽게 여기지는 않았는가? 깊이 반성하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 혹시 나를 위해 흘린 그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용서받지 못할 짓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부끄럽게 여기는 자리에 있지는 않은지 회개하여야 한다. 우리는 항상 감사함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영광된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한다.